이거 약간 무협 게임이거든요?
春花秋月何时有？
이거 중국 게임인가?
往事只多少？小人在东风，个个白天灰色一种。
일단 배경이 딱 중국 게임이죠?
流连一 笑牛在，
어, 중국 게임 확실하다, 이게. 어,
三世做应该。
이거 봐. 딱 선이 중국 게임이야.
问君能有几多愁？
근데 중국 게임 잘 만들어요, 요새. 잘 만들어서.
相思
어, 무타.
一江春水向东流。
야, 역시 중국 게임 확실하네. 그 중국 느낌 있죠, 여러분? 일단 배경은 괜찮아 보인다. 그쵸?
真好呀。嗯。
어, 상호작용, 거지한테 돈 주고 정보 얻기. 아니, 근데 얼굴 꼴이 거지가 아닌데? 분칠했어요? 잘 사는 거지야? 뭐야? 자, 똑똑똑 하고. 여기 하오문이다, 하오문. 정보 구매하는 데네. 이거 봐. 정보 구매하는 데야. 야, 허공 선물. 야, 딱 달리는 거 보니까, 어, 이거 딱 중국 게임, 무역 게임 딱 나네, 이게 딱 느낌이. 아, 경공질이죠.
大胆狂徒
야, 요거, 잠깐, 요거 뭐야? Convergence, Abundance, Radiance, Energy Pool, Laughing Waste. 이 뭔 말인지 하나도 모르겠다. 내가 모르는 영어야. 아, 적들 다섯 명. 와, 존나 빨라. 개고수야. 화격인가요? 아, 근데 이거 너무 없어 보이지 않아? 아니, 씨, 야, 야. 절세무공 펼친 애가 마차에 저렇게 매달린다고?
아, 뭐죠 이거는? 야, 배웅기공으로 물고기 잡기, 곰이랑 일 대일 맞짱 뜨기. 야, 술 한잔 마시고, 야, 불도 내뱉어. 야, 저 오리 한 마리 잡겠다고? 이거는 뭐야? Frenzy, Malnutrition, Heat Stroke, Reverse 큐아이, Cold Heat Complex, Lethargy? 야, 내가 모르겠다 이거 하나도. 아, 일단 옷이랑, 어, 뭐야? 설마 공중을 걷는? 느낌 괜찮죠 일단? 어, 갑자기 어쌔신 크리드인가요? 아, 근데 약간 모션이 약간 부드럽지 않은 느낌? 어, 대박. 활도 쏘고, 야, 이거 초상비라, 이거 초상 뭐라 그러더라? 물 위를 걷는 경보, 공중을 걷는 경보.
一诺千金重，少年侠气
아, 중국 게임 맞네. 노래가 중국이래. 나 이거 백 퍼센트 걸린다. 유튜브 저작권.
相见，雄
어, 오공 느낌 나네. 수상비, 수상비. 야, 역시 수상비.
敢毛泽东，李谭死神中。
아, 이거. 아,
少客满胡言，无钩双千面，十步杀一人，千里不留心，后死下故乡，观看世上因，谁能数得下？
야, 와. 일곱 개의 검이 하늘에서 떨어졌어.
不得太玄的剑。
어. 아, 나쁘지는 않은데, 확실히 그 씨비티 같긴 하네요. 아, 오공 느낌 난다. <laughs> 어, 오공 느낌 나네. 딱 하늘에서 쳐다보는 게 딱 오공 느낌 나네, 여러분.
널 죽여버리겠다! <laughs> EVERSTON. 어, 스튜디오, EVERSTON 스튜디오. 어, 제가 요것도 씨비티 한다고 이메일을 받았는데, 제가 요거를 신청을 하면은, 제 신청자, 그, 제 구독자분들 열 명 정도 참여시킬 수 있다고 제가 받았거든요. Stay one step ahead. Get all the latest very, 이거 뉴스 받는 거고, 이거 신청 안 되고. 어. 제가 보면은, 그래서 이게 방법이 요거예요. 현재 메일로 이제 로그인 때 사용했던 계정 메일 주소와 아이디 숫자를 회신해서 하고, 제가 여러분들 계정 또한 그 받아가지고 제출을 하게 되면은 씨비티를 할 수 있는데, 이게 오월 십육일부터 이제 씨비티가 되는 거라서 사실은 세븐나이츠 해야죠, 여러분들. 어, 세븐나이츠 해야 되기 때문에 제가 요거를 안 할 겁니다. 어, 근데 어쨌든 저런 게임도 있다는 거, 여러분들.